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연예계의 가장 흥미로운 현상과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파헤치는 채널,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여러분, 최근 SBS의 간판 예능 프로그램을 보시면서 어떤 공통점을 발견하지 못하셨나요? 일요일 저녁을 책임지는 국민 예능 런닝맨의 스릴 넘치는 추격전부터 스타의 진솔한 일상을 엿보는 미운 우리 새끼의 따뜻한 관찰 카메라, 그리고 맛있는 토크가 오가는 강심장 VS까지 채널을 돌릴 때마다 장르를 불문하고 유독 자주 등장하며 맹활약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트롯 쾌남 영탁입니다. 단순히 한두 번의 게스트 출연을 넘어 이제는 SBS의 페르소나라고 불릴 정도로 그의 존재감은 압도적입니다. 과연 이것은 우연일까요? 아니면 방송사의 치밀한 계산이 깔린 필연일까요? 오늘 우리는 SBS가 왜 이토록 영탁에게 빠져들 수밖에 없는지, 그 단순한 섭외를 넘어선 전략적 편애의 진짜 이유를 낱낱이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만약 여러분께서도 만능 엔터테이너 영탁을 사랑하고 그의 행보를 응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한 여러분의 소중한 아티스트를 직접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의 제품 링크를 통해 여러분의 사랑을 직접 보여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방송사, 특히 치열한 시청률 전쟁을 치르는 예능 프로그램 제작진에게 게스트 섭외의 제1원칙은 단연 숫자로 증명되는 가치, 즉 시청률과 화제성입니다. 그런 면에서 영탁은 제작진이 가장 선호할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믿고 쓰는 시청률 보증 수표입니다. 방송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영탁과 같은 최상급 트로트 스타가 출연하는 회차는 평균적으로 1.5%에서 2%가량의 시청률 상승 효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방송 이후의 파급력입니다. 그의 막강한 팬덤 영탁이 딱이야는 방송 전부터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자체 제작한 홍보 이미지와 함께 본방사수 독려 캠페인을 벌입니다. 이는 방송사 입장에서 수천만 원의 홍보비를 아끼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방송이 끝난 후에는 그가 출연한 클립 영상이 네이버TV나 유튜브 등에서 다른 클립 대비 월등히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방송 후 며칠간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유지시키는 견인차 역할을 합니다. 카이와 같은 콘텐츠 영향력 지수 분석에서도 영탁이 출연한 날에는 관련 뉴스 기사량과 댓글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패턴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제작진의 입장에서 최소한의 리스크로 최대의 효과를 보장하는 영탁 카드를 마다할 이유는 전혀 없는 것입니다. 영탁이 가진 또 하나의 무서운 장점은 특정 장르나 포맷에 국한되지 않는 올라운더 예능 캐릭터라는 점입니다.
이는 그가 왜 런닝맨, 미우새, 강심장 VS처럼 성격이 전혀 다른 프로그램 모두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칠 수 있는지를 명확히 설명해줍니다. 런닝맨과 같은 야외 버라이어티에서는 이름표를 떼는 추격전에서 몸을 사리지 않는 열정과 지치지 않는 에너지로 프로그램의 박진감을 더합니다. 특히 호랑이 김종국 앞에서도 주눅 들지 않고 가수는 목소리로 승부해야죠 라며 재치있게 맞서는 모습은 단순한 게스트를 넘어 프로그램의 한 축을 담당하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반면 미운 우리 새끼와 같은 관찰 예능에서는 무대 위 화려함 뒤에 숨겨진 진솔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냅니다. 한 달에 5만 원으로 버텼던 길고 긴 무명 시절의 고생담이나 어머니를 향한 애틋한 마음을 고백하며 눈시울을 붉히는 모습은 미우새 어머님들은 물론 시청자들의 깊은 공감을 자아냅니다. 강심장 VS와 같은 토크쇼에서는 자신의 히트곡 네가 왜 거기서 나와가 탄생하게 된 비하인드 스토리를 맛깔나게 풀어내며 MC와 출연진 모두를 폭소하게 만드는 등 뛰어난 입담까지 과시합니다. 이처럼 그는 역동적인 액션, 섬세한 감성, 유쾌한 토크가 모두 가능한 그야말로 예능계의 스위스 아미 나이프 같은 존재입니다. 성공적인 예능의 핵심은 바로 출연자들 간의 케미스트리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개인기를 가진 게스트라도 기존 멤버들과 융화되지 못하고 겉돌면 프로그램 전체의 흐름을 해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영탁은 케미 요정이라는 별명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누구와 함께하든 찰떡궁합의 호흡을 자랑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MC 유재석 앞에서는 예의 바르면서도 할 말은 하는 재치 있는 후배의 모습을, 동물농장 아저씨 신동엽 앞에서는 능청스럽게 농담을 주고받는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을 돋보이게 하는 방법을 알면서도 동시에 상대방을 띄워주고 프로그램의 기존 질서를 존중할 줄 아는 영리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영탁은 카메라가 꺼진 곳에서도 먼저 다가와 스태프들의 이름을 물어보고 인사를 건네는 연예인으로 유명하다. 그의 겸손하고 따뜻한 인성은 동료 연예인들과 제작진에게 깊은 신뢰를 주었고 꼭 다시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평판을 만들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친화력과 배려는 그를 일회성 게스트가 아닌 언제든 편하게 부를 수 있는 프로그램의 친구로 만들었습니다. 방송가 전문가들은 SBS의 영탁 사랑 현상을 단순한 게스트 섭외를 넘어 대한민국 방송계의 판도를 바꾸려는 거대한 전략적 포석으로 분석합니다. 2019년 이후 대한민국 방송계는 미스앤드 미스터 트롯 시리즈를 앞세운 TVCHOSUN이 구축한 트로트 제국의 시대였습니다.
이들은 막강한 팬덤을 가진 시청자층을 독점하며 방송가의 모든 이슈를 집어삼켰습니다. 지상파 방송사로서 자존심이 상한 SBS는 이 거대한 트로트 팬덤을 자신들의 채널로 끌어올 새로운 전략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막대한 제작비와 리스크를 감수하며 새로운 트로트 오디션을 론칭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SBS는 정면 대결 대신 가장 똑똑한 우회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트로트 팬덤에게 가장 강력한 소구력을 가지면서도 동시에 세련된 음악과 긍정적인 이미지로 젊은 층과 일반 대중에게까지 호감도가 높은 영탁을 자신들의 전략적 교두보로 삼은 것입니다. SBS는 영탁을 자사의 최고 인기 예능에 지속적으로 노출시킴으로써 SBS에 오면 영탁을 볼 수 있다는 인식을 시청자들에게 자연스럽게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TV조선에 고정되어 있던 트로트 시청자들의 채널 이동을 유도하고 장기적으로는 SBS가 주도하는 새로운 트로트 프로그램이나 연말 시상식의 성공을 위한 든든한 초석을 다지는 고도의 전략인 셈입니다. 결론적으로 SBS가 영탁에게 빠진 이유는 명확하고 다층적입니다. 그는 시청률을 보장하는 흥행 카드이자 어떤 프로그램에도 완벽하게 적응하는 만능 엔터테이너이며 동료들과 최고의 시너지를 내는 케미 요정인 동시에 방송사의 미래 전략에 있어 핵심적인 전략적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를 향한 SBS의 편애는 결코 우연이나 감정의 산물이 아닌 철저한 데이터와 냉철한 전략적 판단에 근거한 필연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이제 단순한 게스트와 방송사의 관계를 넘어 전략적 동맹 관계로 발전한 이들의 끈끈한 동행이 과연 대한민국 예능 지형도를 앞으로 어떻게 바꾸어 놓을지 지켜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심층 분석, 흥미롭게 보셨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예능인 영탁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인가요? 아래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저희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계속해서 깊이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